네, 안녕하세요. 안경사 이규입니다. 자, 오늘은 안경렌즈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을 쓰시는 분이라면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 자, 이 세 가지만 따라 하신다면은 안경을 깨끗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경우. 자, 이 경우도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자, 안경을 쓰고 다니다 보면은 안경 렌즈에 먼지가 묻거나 뭐 지문이 묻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는요, 어, 부드러운 안경천으로 닦으셔야지, 뭐 휴지라든지 급하다고 지금 뭐 위에 있는, 입고 있는 옷으로 뭐 닦게 되면은, 어, 안경 렌즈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 부드러운 안경 닦기로 닦아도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먼지의 입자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먼지 입자 중에서도 좀 날카롭게 생긴 입자들이 있어요. 이걸 그대로 안경천으로 닦는다 하면은 쭉 하고 스크래치가 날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한 가지 팁은요, 흐르는 물, 수돗물 같은 거 있죠. 흐르는 물에다가 안경 렌즈를 한번 헹궈주세요. 헹궈준 다음에 안경 닦기로 한번 닦아주면은, 아, 안경 렌즈가 스크래치 없이 좀 잘 닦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두 번째 경우. 자, 이 두 번째 경우도, 어, 정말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고기 좋아하시죠? 네, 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으실 거예요. 뭐 회식으로 삼겹살 집을 가거나 집에서 뭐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도 보시게 되면 안경 끼신 분들은, 어, 식사하고 나오시면은 안경 렌즈 좀 기름이 많이 튀어서, 어, 좀 덜 보이는, 그리고 또 뭐 좀 지저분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경우 안경 닦기로 닦으시면은 뭐 기름이 점점 더 번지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럴 경우 물에 헹궈서 닦아도 똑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퐁퐁 있으시죠, 퐁퐁. 일단 첫 번째는 그 흐르는 물에다가 안경 렌즈 한번 세척해 주시고요. 퐁퐁 이렇게 거품을 낸 다음에 안경 렌즈를 한번 이렇게 닦아주세요. 네, 닦아주시고 다시 흐르는 물에 헹구셔가지고 안경 닦기 닦으시면은 이 기름때가 되게 잘 닦입니다. 네, 꼭 기름때를 닦을 때에는 퐁퐁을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또 이럴 때 뜨거운 물로 해주시는 건 안 좋아요. 찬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자, 안경 렌즈는요, 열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아, 안경 렌즈 같은 경우는 오십 도 이상의 열이, 아니, 열에 노출이 될 경우에는 조금씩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진짜 눈이 나쁘신 분들은 뭐 사우나를 가시거나 목욕탕을 가시거나, 그리고 뭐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죠.
뜨거운 김이 나는 데서 많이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렌즈가 크랙이 돼가지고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렌즈 코팅이 터진다고 하거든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럴 경우에는 정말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안경 렌즈 뜨거운 데 안 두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서 사우나라든지 그 일하시는 데가 뜨거우시다면 서버 안경을 갖고 다니시는 게 좋으세요. 안경 렌즈를 뜨거운 데 두시면 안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 차 안에는 되게 뜨겁거든요. 이 안에 뭐 보통 뭐 칠십, 팔십 도 이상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거기에 선글라스 렌즈라든지 안경테 렌즈를 두시게 되면은 코팅이 금방 나가요. 코팅이 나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냐면 쓰시면 앞이 좀 뿌옇게 보여요. 좀, 아, 덜 보이는 느낌? 내가 눈이 나빠졌나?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열에는 코팅이 약하기 때문에 좀 주의를 많이 해 주셔야 돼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만 하시면은 안경 렌즈 깨끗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 안경 렌즈 닦을 때는 흐르는 물, 찬물에 헹궈서 안경 닦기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기름때가 묻었을 경우에는요, 어, 퐁퐁을 이용하셔가지고 닦아서 하시면은 깨끗하게, 어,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안경 렌즈는 오십 도 이상 열에 가하게 되면은 균열이 시작되시기 때문에 뜨거운데, 뭐 목욕탕이라든지 사우나, 그리고, 어, 그리고 차 안에 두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안경 렌즈 코팅 상할 수 있으시니까 요 세 가지만 생각해 주시면은, 어, 렌즈를 깨끗하게 사용합니다. 다음 시간은 제가 이제 오늘은 안경 렌즈 관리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지만 다음에는 안경테 관리, 안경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안경 렌즈 관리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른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